찾아주시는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사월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습니다. 비가 너무 많이 와도 그렇고 적게 와도 그렇고 오늘 밭에 잠시 갔는데 비닐 안에는 비 물이 들어가지도 않고 있습니다. 자, 천백십육 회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헤드 칠 수에서 요쪽에 후미 쪽이 삼 수가 있고 앞에 선두 부분에 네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 십삼이 한번 나오더니 열 번이 나왔고 이제 십이 번이 나왔거든요. 요게 팔 번은 이렇게 불려갔습니다. 이월수로도 잡혀가 있고, 자, 그런데 여기서 지금 한 포인트 한 포인트 후미에서 이렇게 나오다가 육 번 하나만 어느 정도 눈에 보이고요. 앞에 선두 부분에는 열아홉, 열넷, 열여덟 무슨 욕만 싹 들어가 있는 거죠. 이게 십 번대, 열 번대죠. 저번 회차에 삼십 번대에서 이렇게 세수가 나왔거든요. 세수가 나왔는데 이번 주는 이 십 번대가 조금 강세인지 한번 안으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열아홉, 열넷, 열여덟 번은 상당히 숫자가 괜찮습니다. 그 다음에 육 번, 이십구 번, 구 번, 열여덟 번까지는 상당히 번호가 좋습니다. 보통 보면은 이 아니죠. 이 S부터 여기까지 에이씨까지, 요건 아닙니다. 에이씨까지가 번호가 좀 잘 나오는 편입니다. 음, 그런데 저번 회차는 이렇게 겨우 삼십육, 삼십이 두 수를 잡았습니다. 이번 회차는 이십구, 구, 열여덟, 이십팔, 그 다음에 이십사, 이십사, 이십팔, 이십사, 이십팔, 그죠? 그 다음에 이십구, 그렇게 이십 번대가 조금 강세, 딴 번대 하나, 십 번대 하나 이렇게 번호가 어, 어우러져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사십 번, 열한 번, 이십이 번, 십일 번하고 이십이 번이 잡히는 거 보면 음, 또 삼십삼 번도 잡히거든요. 삼십삼 번도 잡히는데 어, 이을 수가 있지 않을까, 그렇게 그 쌍둥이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아, 보아집니다. 그 다음에 음, 이십오는 일단 예상수에 올라와 있긴 합니다. 십사, 사십 번, 그 다음에 이십 번, 열한 번, 이십구 번, 열여덟, 이십사. 앞에서 다 설명한 번호들이 이렇게 중복되는 숫자들이 지금 많죠. 열한 번, 이십구, 열여덟, 이십사, 십사 번도 그렇고, 그죠? 그 다음에 열아홉, 이십구, 이십팔, 십사, 십칠, 그 다음에 다음 번대 오, 다음 번대는 오 번, 구 번이 이렇게 지금, 그죠? 여기 아까 전에 구 번이 있은 것 같은데 여기, 그죠? 구 번, 그죠? 구 번과 오 번이 여기에 오 번이 이렇게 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삼십오, 사십, 이십구 이렇게 번호가 설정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삼도 예상수에 들어와 있고요. 삼십삼, 삼십팔, 그 다음에 삼십칠 번, 삼십삼, 어, 쌍둥이 수 십일 번, 이십이 번, 삼십삼 번 세 개의 숫자가 더 잡, 다 잡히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십이, 열여덟, 이십이, 이십사, 이십사는 계속 눈에 보이죠, 그죠? 자, 그 다음에 음, 당번 하부, 당번 아래에서 어떤 번호들이 잡혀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당번 밑에 이울수가 오거나 아니면은 골드색이 오았을 경우, 노란, 그 다음에 옐로색이 붙을 경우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습니다. 자, 삼십팔 밑에 삼십오는 이런 백색의 수는 <coughs> 제외입니다. 그래서 여기 십이 번 밑에 육 번 이런 숫자는 상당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당첨번호 밑에, 그죠? 이렇게 이월수가 오늘 때 나온다. 그죠? 그러면은 삼십육 번 당첨번호 밑에 이십팔 번, 그죠? 조심해야 되겠죠. 그죠? 이십팔 번, 아까 앞에는 육 번, 그죠? 다시 보여드릴까요? 십이 밑에 육 번, 그죠? 요렇게 번호가 형성되어 가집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? 여기에, 아, 여기죠. 삼십팔 밑에 삼십이가 나왔고요. 삼십이 밑에 이십사가 와 있습니다. 이십사, 이십사, 삼십육 밑에 이십팔이 와 있고, 그죠? 그 다음에 요렇게 당첨번호 밑에는 이렇게 백색일 때는 안 나온다. 그 다음에 삼십삼 번 당첨번호에 삼십삼 번이 붙어 있었는데, 그죠? 그 다음에 십구, 열아홉 번 번호 밑에 십육이 있었는데 십육은 안 나왔죠, 그죠? 자, 삼십 밑, 삼십육 밑에 삼십일은 수는 제수, 그죠? 삼십육 밑에 이십구 이런 수는 가능수, 그 다음에 삼십사 밑에 이십팔 이런 경우에는 가능수 안에 들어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삼십사 밑에 이십칠은 제외수, 그죠? 그 다음에 십 번 밑에 열 번 밑에 팔 번이 왔었어요. 팔 번이 오고 난 다음에 밑에 삼이 붙어 있는데 삼은 옐로우로 되어 있죠. 그죠? 그래서 삼각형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삼십사 밑에 이십이, 그래서 이십이 번호도 괜찮다. 삼십육 밑에 이십사, 이런 번호들이 조금 나아 보인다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당번 밑에 색깔이 옐로우가 아니라 골드색이나 아니면은 이열수가 잡히면 어, 거기서 당번이 나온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앞에 용지는 어, 우리 저희 밴드 고수들께서 요즘 상당히 재미를 붙이셨습니다. 그 당첨 용지가 앞에 첨부되어 있는 겁니다. 여러분 천백십육 회 많은 당첨 되시고 행운이 함께 따르길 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